그 방법. 이게 이제 두 번째 중에 이제 들어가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되거든요.
음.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
어.
요거.
그렇죠.
요거.
네.
내가 잘 쳤을 때 나도 이거 한다고 그랬잖아.
어.
뭐, 뭐부터 어떻게?
<laughs> 그럼 오늘은 일단 첫 번째 거는 고수 같은 느낌의 힘 조절을
어떻게? 잘 하고 싶다.
잘 하고 싶다. 다 한 번씩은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 할 거란 말이야. 당구장에서, 클럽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영상을 보고 따라할 사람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이 문쌤의 이 문 스트로크, 문, 무녀치기.
아, 그래요? 음. 문스트로크. 문여치기. <laughs>
<laughs> 어. 당구장에서 아마 그렇게 많이 써먹지 않을까.
또,
공 배치가 어떤 게 있냐, 문쌤의 영상 중에 보고 싶어서 따라하고 싶은 거는 벽이 있으니까 쳐갖고 공을 땅 쳐갖고 안 움직이고 얘가 모이는 거는 벽의 도움을 받으니까 죽여치기가 아니다.
배치를. 음. 네. 그렇죠. 아니다. 네, 맞아요.
오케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어, 허공에 떠 있어갖고 포지션은 잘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 공이.
음.
너무 멀리 갔다 오게 하는 거 죽여치기는 이제 힘들지만, 여기서 얘를 쳐서 원, 투, 쓰리 이렇게 나뉘어서 맞고, 그러면 이제 이 공이 이제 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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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저 공이 갔다가 이렇게 오게 하는 방법. 약해서 그렇지.
나는 이런 걸 배우고 싶다.
아,
이, 이 느낌. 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충격으로만 가서.
딱 불이, 어, 충격.
어.
딱 충격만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얘만 갔다가 여기 싹 와서 쓰게끔 하는 방법.
어.
아, 아, 오케이.
그렇지. 이게 무녀치기. 내가 생각하는 거.
<laughs>
어. 이 느낌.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입사가 반사각이니까, 예. 저 공을 내가 충격을 빵 줘서 이런 식으로 갔다 오게 하는 거지. 이렇게. 조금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일단 다음 공은 조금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또 저쪽으로 치려고 했더니 키스가 나, 상대방한테. 그러면 이럴 때는 좀 아까 여기서 쳐서 이렇게 갔던 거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오게 하면 되잖아요. 다 연결되는 거니까. 그래서 입사각 반사각 아까도 저서 치는 거랑 똑같은 방법인데 이렇게 서 있으면 또 순간 이게 생각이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어떤 생각을 하고 왔냐면은, 문쌤은 이제 그렇게 힘있게 죽여치기, 나는 죽여치기 매일 이렇게 해왔으니까 몰라.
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어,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치지? 이런 느낌이 든다고. 그, 그런 거를 몇 가지 보여준 다음에 어떻게 치는지.
음, 네. 첨가를 해주면 더 좋겠다.
그렇지.
다른 분들한테 도움을 좀 줄 수 있는 방법.
네. 이거는 이렇게 치면은 칠 수 있다.
일단 두께는 두께는 그냥 두껍게 무조건 치셔야 돼.
네.
가볍게 설명드리면 내 공의 중심에서 중심에서 좌측으로 주면은 이거 플러스 우측이 먹고 넘어가기 때문에 플러스 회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이런 공은. 그러니까 좀 아까 얘기했던 대로 계속 중심에서 팁만 하나밖에 내려.
예.
팁만 하나 내려서 시원하게 땅 이렇게 부딪히시는 거야. 이게 일단 시초야.
이게 일단, 어.
예, 일단. 그러면서 얘를 맞춘다는 생각은 절대 하면 안 돼.
음. 음.
아까, 그러니까 이게 난 가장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해. 얘를 맞춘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이 공을 이렇게 오게 할 수 있는 어떤 심조절을 연습을 많이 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
맨 처음에 그러니까는 문쌤처럼 이 문 죽여치기를 따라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당구장 가고 영상 틀어놓으면서.
아니, 내가 가는 당구장에 나한테 배우는 분도 이게 제일 하고 싶대요, 솔직히.
어. 그러니까, 어, 그래.
네.
그걸 어떻게 하면 구독자한테, 근데 지금 이제 설명을 해줬는데, 문쌤은 구십 퍼센트의 두께 맞추려고 하지 말고
네. 네. 이적구 맞추려고 하지 말고 일적구만 맞춘다는 만 생각하고 이렇게 입사각 반사각을 내가 그릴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충동을 부딪혀라. 어. 음.
어떤 기울기 있을 때는 회전을 조금 주고, 어떤 기울기 있을 때는 약간 역회전을 주고, 어떨 땐 무회전.
음. 음. 음.
그게 더 중요한 거지. 그리고 공을 가볍게 땅 이렇게 부딪히면은 저 공이 돌아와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쁘게 온다라는 거지.
이게 신기한 거예요.
좀 하다 보면 될 수가 있는데 내 공이 이적구 맞고 나서 움직임이 크면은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거지.
그렇죠.
의미가. 의미가. 때로는 이쁘게, 때로는 덜 이쁘게. 근데 내 공하고 얘하고의 거리는 항상 공 하나 이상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지. 내 주장은. 이번에는 더 크게 돌려서 오는 거 한번 쳐볼게요. 이제 테이블마다 연습을, 연습을, 예, 다음 공도 좀 편하게 치면서 모을 수도 있고, 끌어치기를 만들 수도 있고.
음.
그러면 치다 보면은 이런 방법을 알고 있다면 지금 이렇게 그림을 크게 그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또 이런 거 칠 줄 알아야 나는 고수라고 봐요. 음. 그나마 괜찮다. 또 이것도 이제 크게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얘를 쳐서 바로 맞추는 게 아니라 일 적구, 이 적구. 그럼 여기서도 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나볼까요? 그럼 여기서 조금만 갔다 오니까 너무 세지만 지금 요게 이제 죽여치기의 어떤 방법이라고 볼 수 있지. 네. 그러면서 얘 공 오는 거 보면은 다음 공은 뭐 항상 하는 말 하늘에서 땅으로. <laughs> 그러면 여기서 또 원하시는 또 두드려 펼 수 있잖아요. <laughs> 표현이. 그래서 다양하게
근데 과연 영상을 보면은 다 알고 있으니까 치는데 두께, 당, 두께 설명 끝났어.
네. 당점.
당점, 당점 설명 끝났어. 예, 중심에서 조금 아래에서 뭐, 예, 팁스, 뭐 어떤 당점, 어, 뭐 힘, 힘 조절은 이제 자기가, 음, 땅, 음, 끝.
그건 이제 팁스. 예. 이게 회전량이라고 볼 수도 있고, 예. 스트로크는 땅. 예. 그게 끝이에요.
어, 그게 끝이야.
예.
이렇게 하면 누구나 문쌤처럼 지금 영상을 보고 느낌을 흉내 내려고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지금 우리 아카데미에서도 해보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첫 번째 두께, 이적구로 와야 되잖아요, 일적구가.
네.
그리고 강조를 하는 건 뭐냐면, 제발 얘만 친다는 생각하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제발. 그리고 중심에서 팁, 요 정도면 팁 하나 내려서 가볍게 땅 부딪혀주면은 요거 하나 이상 안 떨어지고 온다고 그랬잖아요. 끌어치기가 아닌 죽여치기 방식으로 치는 건 이렇게 하시라고. 또, 이, 처음에 기존 얘기한 것도, 자, 이제 보시면, 이 공 다 치셔. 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점수 약하니까 이렇게라도 모으면 되잖아요. 일단은. 근데, 보통 분들이 이 영상으로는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분들이 원한다면 제가 그 당구장을 찾아가서 어, 잠깐이라도 이렇게 이해를 시켜드릴 수 있다면 그게 더 빠르고요. 혼자서 영상을 보면서 이해하기는 뭐든지 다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스탠스를 어떻게 잡고 오른손 어떻게 잡고 브릿지 어떻게 하고 돌아다 나갈 때 어떤 행동이 리듬을 어떻게 타는지 모르고 이, 이런 게 지금 어려운 거지. 일단 설명은 내가 아카데미에서나 아니면 당구장 가서나 누가 알려드릴 때마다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 몇 번만 내, 내, 내 생각에 한 열 번 정도만 치고 나서 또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그 자체는 하더라는 거지. 중요한 건 땅!
중요한 거.
이렇게.
중요한 건 이렇게 땅 끌어치기가 아닌 땅 땅, 땅 때린다는 거 다 잘하셔. 밀어치는 건 잘 안 되시지만 땅 때리는 건 잘하셔. 근데 이렇게 쳐보지를 않으셨기 때문에 어, 과연 저 사람 뭐냐? 얘를 쳐서 얘를 맞추는데 얘가 과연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이고 내 공에 가서 딱 가서 쓸까? 안 해봤으니까. 그 이적구를 맞춘다는 생각을 빼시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서 뭐만 최선을 다, 다 하면 되냐면 일적구를 구십 퍼센트의 중심만 주고 살짝 우측으로 이적구가 있기 때문에 반팀만 딱 꺾어서 이렇게만 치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아, 네, 이게 보고 싶어서 한 번 더 온 거예요, 사실은.
아, 이건 박수다. 이렇게만 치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아, 네, 이게 보고 싶어서 한 번 더 온 거예요, 사실은.
아, 이건 박수다.
아,
내가 졌지만 박수다. <laughs> 왜냐하면 어떤 설명을 하면서 이해시켜드리는 게 정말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음, 아까도 뭐 잠깐 저기 흡연실 가서 이렇게 아, 어떤 분 내가 이렇게 좀 알려주고 싶다 뭐 한 거 뭐냐, 옆에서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유튜브 좋은 내용은 많죠.
어렵죠. 맞.
근데 그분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살짝, 살짝만 도움받아도 이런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혼자서 하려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지. 일단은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박 대리님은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내가 그랬잖아요, 먼저. 남녀 주먹.
음, 그렇죠.
<laughs> 남녀 주먹.
어,
네, 주먹. 주먹, 주먹.
음,
저쪽에 나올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주먹으로, 주먹으로 저거만 땅 때리면 가서 맞고 쟤 돌아온다는 거예요.
음, 음. 아, 힘 있다.
이유가 없지, 이유가. 아유, 이것도 괜찮네, 뭐. <laughs> 그래서, 어, 죽여치기는 끌어치기만 있는 게 아니라 키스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밀어치기도 있는 거고.
음, 음, 음. 예.
밀어치기 한번 몇 가지만 보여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요거 끌어, 끌어치기.
오늘은, 예, 죽여치기만.
네.
결론은 오늘은 딱 원 포인트.
네, 그래서 어, 다양한 공들을 죽여치기라는 뜻은 나는 이제 이렇게 얘기도 해요.
음, 음,
뭐냐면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히는데 끌어치기로 가시면 얘가 지금 부담이 가고, 어, 죽여치기로 가면은 조금 편하다. 왜냐면 내 공은 약하게 가서 맞는 느낌이고 일적구는 힘을 주는 거니까 이렇게 코너로 이렇게 찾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보시면 바라봤을 때 우측으로 구십 퍼센트, 세 시 반, 네 시를 주고 그냥 가볍게 내가 리듬을 이렇게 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죽여치기의 어떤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 구역에다가 이 세 공을 다 두면은 이, 이게 이제 죽여치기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음, 음,
거리가 멀기 때문에 내 공이 가서 딱 맞을 때 공 하나 이상 떨어지는 게 안 될 때가 더 많아요.
음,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다 모아놨으니까 이거 끝이지 뭐. 맨날 내가 <laughs> 끝이지 뭐 그냥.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음,
끌어치기 리듬으로 타면서 공을 치시면 안 된다는 거지.
음,
느낌상은 야, 이건 끌어치기가 아니라 죽여치기 느낌으로 치시는 게 좋다. 꼭 이렇게 생각하고 치시면 된다는 거죠.
음.